자, 국립암센터 단일 기관에서 낸 16년 동안 환자들을 대상으로 봤을 때 정말 중요한 우리나라 분들의 데이터 결과거든요. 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무엇을 했는데 그게 암 사망률을 15% 정도 낮춰준다, 또는 많게는 40% 정도 낮춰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전 세계적으로 제약회사들도 암 사망률을 낮추려고 여러 가지 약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자, 이 약들이 암 사망률을 의미 있게 1%, 2%만 낮춰줘도 우리가 이것은 효과가 있다라고 사용할 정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떤 무언가를 해서 15% 암 사망률을 낮춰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당연히 해야겠죠. 자, 우리가 해서 암 사망률을 낮출 수 있는 그 정말 중요한 것, 그게 뭐냐면 바로 체중, 몸무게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암 치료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 중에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여러분들 치료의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거, 암 사망률을 낮춰주는 게 여러분들이 체중, 몸무게를 지키는 거다. 자, 전 세계적으로요. 여러분들 혹시 비만의 역설이라는 어구 들어보신 적 있나요? 자, 전 세계적으로 마르고 음식 조절하고 이런 분들이 오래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비만인 분들이 오래 살더라는 거예요. 만성병에 걸린 분들도 비만인 분들이 결국은 치료 결과가 더 좋고 오래 산다라는 게 비만의 역설인데, 이게 암 치료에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은 우리가 음식을 굉장히 관리하면은 암 치료 결과가 좋을 것 같은데, 결과들을 봤더니 전 세계적으로 대장암, 신장암 같은 경우는 확연하게 비만인 분들이 결과가 더 좋다라는 연구가 나와 있습니다. 또 그 외의 암들에서는 비만인 게 낫다, 아니다, 이렇게 대립되는 내용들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대장암하고 신장암 같은 경우는 비만인 분들이 암 치료 결과가 더 좋습니다. 자, 이해가 안 되는 게 대장암 같은 경우는 우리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고기 많이 드시는 분들이, 살찐 사람들이 대장암 걸린다. 그래서 우리가 대장암 걸리면 환자분들이 항상 먼저 하시는 게 식단 조절이거든요. 그런데 대장암 결과를 봤더니 비만인 분들이 더 치료 결과가 좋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치료의 결과들은 대부분 외국의 데이터예요. 서양의 데이터들이 많아요. 그럼 우리나라 분들도 정말로 살이 있는 분들이, 과체중인 분들이 치료 결과가 더 좋을 것이냐 궁금하잖아요. 너무 중요하겠죠. 근데 우리나라에 정말 귀한 데이터, 연구 논문이 있어요. 자, 바로 국립암센터에서 2000년도부터 2016년도까지 16년 동안 위암 환자를 대상으로요, 치료 목적으로 절제술을 한 분들, 그러니까 전절제를 한 분도 있을 거고 부분절제를 하신 분들도 있고 내시경적 절제술을 한 분들도 있겠죠. 1기에서 3기 사이의 환자들만을 대상으로 7,765명을 약 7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의 데이터를 냈어요. 뭐별로 냈냐면 BMI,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BMI별로 정말 환자들의 치료 결과가 어땠는가를 분석을 했거든요. BMI를 어떻게 나눴냐면요. 정상 체중, 저체중, 과체중, 비만, 그리고 비만도 경도 비만, 중도 비만, 고도 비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몸무게별로 환자들의 실제적으로 암 사망률이 어땠는지를 비교 분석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 이 데이터가, 이 논문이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사실 너무도 귀한 연구 결과인 게요. 이게 한 기관에서 한 연구 결과잖아요. 자, 국립암센터에서 한 위암 수술을 받은 분들이기 때문에 수술한 분들이 거의 비슷하고 수술한 스킬들이 거의 비슷하겠죠. 그 다음에 수술한 이후에 항암을 하는 기준도 비슷할 거고 그 이후에 관리되는 기준들도 다 비슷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몸무게별로 치료 결과가 어땠는지를 연구한 거기 때문에 정말로 귀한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가 사실 어땠냐면요. 우리가 보통 BMI에서 정상 체중이라고 하는 그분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저체중에 속하는 분들은 암 사망률이 정상 체중에 비해서 50%가 더 높았어요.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정상 체중인 분이 7년 추적 관찰을 했을 때 100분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면 저체중인 분들은 150분이 돌아가셨다는 의미예요. 자, 차이가 엄청나죠. 자, 그러면 과체중이나 비만은 어땠을까? 여러분, 과체중이나 경도 비만 같은 경우는 암 사망률이 정상 체중에 비해서 약 15%가 감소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상 체중인 분이 100분이 돌아가셨다라고 하면 과체중이거나 경도 비만인 분들은 그러니까 15분이 사망률이 더 낮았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나가서요. 자, 중도 비만은 BMI가 28에서 30 이 사이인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정상 체중인 분들에 비해서 위암 사망률이 42%가 더 낮아졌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상 체중인 분이 100분이 돌아가셨을 때 이 중도 비만인 분들은 58분이 돌아가셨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암 사망률이 굉장히 낮아진 거예요. 이 중도 비만인 경우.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체중이 있는 분들, 과체중이거나 경도 비만이거나 중도 비만이거나 이런 분들이 실은 암 치료 사망률이 훨씬 낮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연구 데이터를 봤더니 어떤 분이 암 치료 성적이 가장 좋았냐, BMI가 26에서 27 사이인 분들이 치료 결과가 모든 것에 대한, 그러니까 위암으로 인한 사망률뿐만이 아니라요, 다른 여러 가지를 다 종합했을 때 가장 치료 결과가 좋은 분은 누구셨냐면 BMI가 26에서 27인 분이었어요. 자, BMI가 26에서 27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 만약 165cm 키를 가지신 분이면 몸무게가 72kg에서 한 73kg 되시는 분들이세요. 자, 수술하기 전에, 그러니까 암을 진단받았을 때 BMI를 기준으로 오히려 과체중인 분들, 그 다음에 경도나 중도 비만인 분들이 치료 효과가 훨씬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게 비만의 역설인데 여러분 좀 의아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위암 환자분들도 그렇고요, 대장암 환자분들도 그렇고, 자, 이 소화기계 암의 진단을 받으면은 대부분 여러분들이 내가 먹는 걸 잘못해서 이 암에 걸렸구나 하고 자연치료센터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고, 암 수술 받기 전에 체중을 또 많이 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진단 받았을 때 체중이 오히려 넉넉히 나가시는 분이 암 치료 성적이 오히려 좋다라는 게, 국립암센터 단일 기관에서 낸 16년 동안 환자들을 대상으로 봤을 때 정말 중요한 우리나라 분들의 데이터 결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체중을 지키는 게 사실은 여러분들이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한 요인이다. 과체중이거나 오히려 경도비만인 분들 같은 경우는 15%까지 암 사망률을 낮춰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럼 이런 치료 결과 데이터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오늘부터라도 체중 찌우려고 하실 건가요? 그렇게 잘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도대체 이런 결과가 나는 건지, 도대체 어떤 원리 때문에 오히려 과체중인 분들이, 비만인 분들이 암치료 사망률이 훨씬 낮고 예후가 훨씬 좋은지 그 원리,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할 건데, 이 내용이 길기 때문에 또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이어서 원리 말씀드리고요. 원리를 아시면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그러면 내가 정말 체중 지켜야겠다 이런 마음이 결심이 들 겁니다. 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암 치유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